김동길 칼럼 네잎 클로버와 브라우닝의 사랑. 아주 아득한 옛날에 내가 가르치던 대학의 영문과에 들어온 여학생 한 사람을 사랑하였습니다. 그가 어디선가 구해서 책갈피에 꽂을 수 있게 만들어준 네잎 클로버가 그때에는 짙은 녹색이었지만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르고 오늘 잎사귀에는 푸른 빛이 전혀 없어서 이 북마크가 행운을 가져다 주리라고 믿을 사람도 없을 겁니다. 그 당시만 해도 교수가 학생을 사랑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 시대적 분위기나 도덕적 관념이 지금같이 않았죠. 사랑 때문에 학교를 사직한다는 것은 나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그 학생은 졸업하고 멀리 아주 멀리 떠났습니다. 나는 정년이 되어 퇴직할 때까지 그 교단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. 살고 또 살고 그리고 또 또 살고 보더니 이제 90을 바라보는 노인이 되었습니다. 그 네잎클로버는 내가 사랑하는 영어 시집 The Golden Treasury의 책갈피에 끼어 있습니다. 오늘은 페이지 366 Pophelia's Love 간직되어 있습니다. 이 시는 로버트 브라우닝의 작품인데 오늘 새벽에 또 읽으면서 새삼 감동하였기 때문입니다. 나도 이젠 이 네잎클로버와 똑같이 빛이 바래고 생기가 없습니다. 저는 시들고 나는 늙었기 때문입니다. 내가 영혼의 나라로 거처를 옮기면 아마도 이 정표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쓰레기통에 버릴 겁니다. 나 아닌 어느 누구의 눈에도 이 네잎클로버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지 않기 때문이겠죠. 쓰레기통에 버려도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러나 남들이 다 깊은 잠을 자고 있을 이 새벽 4시에 눈을 뜨고 나는 브라우닝의 사랑을 되새기며 이 네잎클로버를 유심히 들여다보는데 그 사람이 한없이 그립습니다. 바위고개 언덕을 혼자 넘자니 옛님이 그리워 눈물 납니다. 고개 위에 숨어서 기다리던 님 그리워 그리워 눈물 납니다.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.